저희 가게가 무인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요. 놀러 왔는데 이게 더러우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손님들 온 시간부터는 저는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인이 될 수가 없어요. 한없이 자유로울 수 있어요. 다만 가게가 망할 뿐. 이제 평일은 현장에 노가다를 하면서 떨어진 매출을 좀 보완하고, 이제 작년에 번개 많이 쳤을 때 제가 주저앉았거든요.
부산, 울산, 경남 자영업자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창업자들, 그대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영구에서 이십사 시 탁구 앤 보드게임 Love is Everything을 운영하는 차지민 대표입니다.
무슨 가게인가요?
저희 가게는 돈 부담 없이 탁구랑 보드게임을 연중 무휴로 무인으로 즐길 수 있는 가게입니다. 탁구장 여섯 대를 구비하고 있고요. 요새 유명, 유행하는 보드게임도 공용으로 좀 구비를 해놨고, 보드게임 방들 이렇게 다섯 방 구비해놨거든요. 사람들 많이 오시는 단체 방도 있고, 이렇게 아늑하게 최대 여섯 명까지 놀 수 있고 하는 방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희 가게가 무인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요. 나가서 이게 제일 핵심이거든요, 키오스크가. 영수증이 일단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고 시스템이 문제가 없는지. 저희 가게는 이제 무인 시스템이다 보니까 문이 평소에는 문이 안 열려요. 결제를 여기서 해야지. 자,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시간 만 원. 결제를 해야지 바코드가 나오거든요. 무인이다 보니까 회원 등록을 먼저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피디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비밀입니다.
그러면 김비밀로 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등록을 하지 않으면 저희 가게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제 원하는 방을 골라요. 그래서 내가 탁구를 하고 싶다. 아, 탁구를 선택하고 보드게임을 하고 싶다. 보드게임을 선택합니다. 이제 저희는 한 시간에 만 원, 두 시간 만 구천 원, 네. 세 시간 이만 팔천 원 이렇게 되거든요. 부산 무인 탁구장 중에 저희 가게가 제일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임시 바코드가 뜨거든요.
제 카카오톡 이렇게 연락이 온다는 거죠? 네.
또는 영수증에 바코드가 나와요.
그러면 사장님한테 어떻게 연락이 오나요?
결제가 되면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옵니다. 코드를 찍고 들어가면 피디님이 결제한 방에 불이 켜져 있을 겁니다. 피디님 결제한 방만 불이 켜져 있어요.
이 조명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나머지 방들은 불이 안 켜져 있잖아요. 네. 한 시간 결제하면 한 시간 동안만 켜져 있어요. 둘이 와도 셋이 와도 넷이 와도 만 원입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저는 이제 구십육 년생으로 서른 살 됐습니다. 네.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학과를 살리는 것보다 제 꿈을 좀 찾아가는 과정을 좀 선택해서, 웃긴 게 물고기를 키우는 학과, 해양 바이오 신소재 학과를 나왔다가 이제 졸업하자마자 맨날 물고기를 죽이는 초밥집 셰프, 그렇게 이 년 정도 열심히 해서 가게도 차리고 이게 항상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 어떤 학과셨나요?
좀 실패도 맛보고 매일 아침 광안리 바다 쓰레기 줍는 동호회를 조금 오래 했습니다. 독일도 잠시 갔다가 작년 일월 이십구일에 한국에 와서 내가 뭘 하면 될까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취미들, 놀이거리들로 가게를 차려보자 해서 이렇게 차리게 됐습니다.
평소에 몇 시에 정도 출근하시나요?
다른 일이 없으면 일곱 시나 여덟 시 사이에 출근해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가게를 정리하고 뭐 시스템 확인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창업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나요?
구 개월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굳이 무인을 선택하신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제일 크게 가치를 두고 사는 게 봉사거든요. 토요일마다 이제 봉사를 가는데 제가 어떤 일을 하면 매여 있기 때문에 내 삶도 지키고 일도 하자 해서 무인 가게를 좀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템은 탁구장이나 보드게임을 잡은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중학교 때부터 탁구를 좀 즐겨 쳐왔고요. 독일이 좀 심심한 나라거든요. 보드게임을 접했는데 사람끼리 소통하고 관계 맺기에 참 건전하고 그래서 그게 이어져서 한번 같이 차리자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가 쓰레기통이고요. 주로 아침에 오면은 꽉 차 있으면 좀 깨끗한 게 관리되어 있다라는 게 무인 가게에서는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쓰레기 청소는 기본이고 아기자기하게 밴드, 혹시나 탁구하다가 다칠까 봐 당이 떨어지면 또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사, 사탕들, 저희 가게가 이쁜 이공삼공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오는 탁구 보드게임장이거든요. 그래서 헤어, 헤어 밴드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도 이제 채워넣고요. 탁구장인데 모서리 방지 이거 말도 안 되거든요.
어, 네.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말도 안 되거든요.
어, 네네.
근데 저는 그게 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다치면 안 돼. 많은 분들이 이거에 감, 감동을 또 받으세요. 또 데이트하는데 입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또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방금 피디님이 저희 가게를 공격했거든요. 제가요? 예, 지금 공격한 거 보이죠? 그럼 제가 마음이 아파요. 이 씨씨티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달려와서 공격당한 것을 이제 바로 잡는 거. 탁구채들이 잘 붙어 있는지 기스가 너무 많이 났거든요. 이런 건 그걸로 바꿔주고요. 탁구장의 특별한 점은 저희 가게는 운동시설이 아니라 놀이시설이거든요. 이렇게 철조망이 있는데 분위기도 힙해지고 탁구를 할 때 스매시보다는 핑퐁을 좋아하거든요. 랠리를 좋아해서 저희는 랠리 전용으로 좀 최대한 치는 가게입니다. 아, 또 피디님이 또 이렇게 또 캐치를 해주셨는데 편하게 보관하시면 되는, 나 센스 있는 사장이다 이런 느낌을 보여주려고 좀 고민 차 많이 찾다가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보드게임 종류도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선택하는 기준은 따로 있을까요?
전문 매장은 아닙니다. 수많은 보드게임이 있진 않지만 국내에 유행했던 종류들은 방마다 다 구비가 돼 있고요. 큐알이거든요. 보드게임 모르는 분들도 이걸 찍고 들어가면 설명이 있어서 십 분 안에 설명을 듣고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이 진짜 살아있네요.
디테일 살아있죠. 돈이 싸다고 서비스가 부족하면 안 되거든요. 한 시간 만 원이지만 내가 배려받고 있구나 느낄 수 있게끔 해드려야지 손님들도 계속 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재방문율도 다른 가게에 비해서 좀 높지 않나.
차별화된 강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 가게는 첫 번째는 가성비입니다. 분위기도 예쁘고 가격도 저렴하고, 두 번째는 무인 가게지만 항상 서비스가 있습니다. 가게 오픈부터 지금까지 서비스로 더 시간 더 드리거든요. 최대한. 근데 그거는 저희 가게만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회원제이기 때문에.
따로 하는 마케팅은 따로 있습니까?
원래 무인 가게들은 사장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거든요. 근데 저희 가게는 제가 직접 인스타그램에 얼굴 나와서 고객님들께 인사도 드리고 또 재밌는 이벤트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 그렇게 열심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뭔가요, 이거는?
이제 탁구랑 보드게임 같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공이 안에 못 들어가게끔 이 방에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하면 공이 안 들어와요. 혹시 허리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저희가 이걸 배치해 놨거든요. 하면은 허리 굽힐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톡 들어옵니다. 톡, 톡 이렇게 하면 이게 됩니다. 이제 허리 굽힐 일이 없죠. 이유도 있고요. 손님들이 재밌게 놀고 계시네요. 네. 제가 즉석 섭외를 좀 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고객님들 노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죠. 제일 많이 하신 할리갈리.
처음 와보신 어떠신가요, 이게?
이렇게 좀 독립돼 있는 게 좋고.
이제 좀 넓게 더.
음.
그리고 이제 원래 보드게임 가져가려면 밖에 나가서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방마다 비치돼 있어가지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모습 보면 참, 참 뿌듯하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뭐야? 틀린 거 아니야?
그 무인 창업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무인 창업의 일단 장점은 자유롭다면 자유롭고 인건비가 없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단점은 모순인데 사실 무인가게 사장님들은 모두 공감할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부분에 저희가 보고 있고 신경 쓰고 있고 해서 무인 가게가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유롭지가 못해요.
영상들 찾아보니까 약간 자극적인 멘트겠지만 몇 분만 해도 뭐 고수익 얻을 수 있다, 뭐 그런 멘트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게 좀 사실인가요, 그게?
다양한 부분에서 봐야 되거든요. 피크 시간에 그렇게 잘 벌립니다. 근데 상권 대비 월세, 요 안 되는 시간들이 더 많거든요, 사실은. 현실적으로 내 노동 대비 벌이가 그렇게 막 높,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피크 시간 주로 몇 시인가요?
평일은 저녁 일곱 시에서 열 시, 주말은 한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사이에 많이 오세요.
소모품들이 뭐 잃어버릴 수도 있다, 불안감 그런 건 없나요?
우리나라 분들이 의식 수준이 높아서 아직까지 분실은 없고 이 씨씨티비 열두 대로 제 가게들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간혹가다 찢어지거나 또 부사지거나 그런 거는 제가 그냥 안고 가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뭐 두 개를 잡고 그런 치는 사람들 없었나요?
간혹가다 열 명 중에 한 분, 한 팀 정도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성 안내로 고객님 결제하고 사용해 주세요 하거나, 또는 제 마인드가 다른 무인 가게를 보면 좀 칼같이 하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 탁구대가 돈을 내야지 네트가 올라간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자유롭게 시간 조금 돼도 조금 더 치고 좀 연습도 하고 칼같이 좀 정 없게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마음이 좀 아플 때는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다가 이제 새벽 두 시까지 하거든요. 왜냐하면 술 마신 분들, 그분들이 좀 와서 다른 사람들 놀고 있는데 방해가 되거나 분위기가 이상해지거나, 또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좀 감쪽 같죠? 근데 이거를 다 부쉈거든요. 이런 경우가 곳곳에 있었습니다. 또 저희 가게 회원제 하는 이유가 고객들이 늘 안전하게 놀 수 있게끔 하는 목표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까지는 운영하는 건 좀 줄이자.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업을 하나요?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합니다. 친구분은 한번 저랑 탁구 한번 좀 바로 한번 해볼까요? 제가 고객님 즉석, 즉석 섭외로 탁구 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고객님도 칠 때 이렇게 앞으로 민듯이.
사장님이 직접 뭐 코칭도 해주시는가 보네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기초만 조금 알려드리고, 배우고 싶은 분들은 저희 동호회가 있거든요. 그 동호회에 와서 이제 또 배우시고요.
동호회는 언제 또 오나요?
탁구 모임은 목요일에 있습니다. 화요일은 보드게임 모임이 있고요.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두 시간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모임도 직접 운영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안으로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취미생활하는 모임입니다. 지금 손님이 다 쓰고 갔거든요. 손님들이 정리해준다고 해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보시죠. 예, 이게 현장이거든요. 탁자에도 막 과자도 있고 보드게임도 이제 막 엉망으로 돼 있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손님들이 놀고 가기 때문에 다음 손님들 노지기 편하시게 이걸 하는 거죠. 하면은 이게 집 깨끗해졌죠. 놀러 왔는데 이게 더러우면은 기분이 안 좋잖아요. 손님들 온 시간부터는 저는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인이 될 수가 없어요. 매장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최소 세 시간 들고요. 깨끗하지 않은 방 쓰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러면은 제 방문율이 없는 거죠. 그래도 다른 업보다는 얽매여 있지 않기 때문에 왔다 갔다 부지런만 떨면은 두 개든 세 개든 매장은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없이 자유롭고 싶다. 한없이 자유로울 수 있어요. 다만 가게가 망할 뿐. 무인이 아니라 똑같은 가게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 느껴져요. 저희 가게는 리뷰가 늘 쾌적해요, 깨끗해요 하는 이유는 뒤에서 손님 오기 전에 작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죠. 무인업의 좀 웃긴 점인데, 사장을 보고 좋아하는 손님도 이, 있고 사장을 보면 불편해하고 하는 손님도 당연히 있거든요. 무인인 줄 알았는데 사장이 있어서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사람 잘 봐가면서 해야 됩니다.
무인 창업하면 약간 자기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거 일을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한 시월 달부터 이제 경기가 안 좋다는 그 말들이 주변에 들리고 작년 시월부터 지금 일월까지 매출도 조금 떨어졌고 이제 평일은 현장에 노가다 하면서 떨어진 매출을 좀 보완하고 그렇게 좀 지냈던 경험도 있고, 잘 될 때 기준으로 열 팀에서 열다섯 팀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오시고, 주말에는 이제 비수기 기준 스무 팀에서 스물다섯 팀 정도 옵니다.
하루에 몇 팀 정도 오나요? 창업하실 때 초기 자본 어떻게 되셨을까요?
팔천에서 일억 정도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가격을 어떻게 썼을까요?
보증금, 이제 가게 인테리어비, 이거 자재비 되게 많이 썼고, 오월에 오픈해서 계속 올라가다가 하향을 걷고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꿈틀꿈틀 되고 있거든요.
매출은 어떻게 되십니까?
그래서 평균은 한 사백오십 정도에서 오백 사이인 것 같아요.
창업하시면서 뭐 힘든 순간 없었을까요?
힘든 순간은 늘 조금씩 조금씩 있다가 크게 힘든 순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작년에 번개 많이 쳤을 때 제가 주저앉았거든요. 가게가 번개로 인해서 전기장치도 이 제어 시스템 다 무너졌더라고요. 전기가 되고 인터넷이 돼야지 문이 열리고 결제가 되는데 올스톱이 된 거예요. 삼 일 동안 계단에 하루 종일 앉아있고 소등으로 제가 열어드리고 안내해드리고 했던 기억이 힘들었던 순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기뻤던 순간은 뭐가 있을까요?
무인이지만 제가 이제 가게에 가끔씩 잠복해 있거든요. 손님들의 반응을 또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웃음소리와 행복한 그 수준이 가득할 때 내가 이 업을 하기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장님의 앞으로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부산 곳곳에 돈 부담 없이 놀 수 있는 놀이문화 시설을 대표하는 기업가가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장님은 어떤 사장님이 되고 싶으신가요?
이 가게도 그렇고 제가 봉사를 하고 사는 것도 그렇고 삶을 열심히 착실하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말과 행동이 일치돼서 어, 그 사장이 이 가게를 한다더라, 신뢰가 있고 또 신용이 있는 그런 가게 사장이 되고 싶습니다.